연습 게임 없나?
없지, 없지. 아, 자리가 바뀌어가지고 이거 이 감각이 틀려졌는데. 실패. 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
이러면 안 되는데?
아유 씨, 2점 괜찮아요. 안전빵, 안전빵. 2점. 안전빵, 안전빵.
아, 이거.
자, 현재 1등.
다 찍었어?
아. 내가 왔다. 이거 뭔가 왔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뭔가 왔다. 자,
오케이.
하나만 하나만 넣으면 돼, 하나만.
하나만 넣으면 돼. 하나만 넣으면 돼요.
1점, 2점, 3점.
하나만.
점수가 필요 없어.
저거 두 개 필요 없어요. 하나만. 갑자기 물놀이 할 것 같은데.
자, 그러면 나 1점, 1점, 2점, 대표님 빵점.
얘도 못 넣을 수도 있어.
빵점 두 명이면 두 명이에요?
아, 근데 어디 두 명 아니야? 두 명 벌칙 두 명?
아니, 한 명으로 해.
한 명, 한 명,
한 명, 한 명.
한 명으로 해. 다시 해. 빵점이야.
실. 오! 오!
오!
오! 무슨 일이야?
너 왜 잘하냐?
오, good, good.
아, 동찬이가 못 넣을 수도 있어. 동찬이가.
실전에 강한 사람.
1점 못 쳐.
이거 웃는 사람 있나?
여기 있네, 못 넣는 사람. 못 넣는 사람 여기 있네.
찍었어?
찍고 있어요, 지금.
마지막 하나.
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
긴장해.
목소리 나갔어 지금. 긴장하지 마.